근데 있잖아, 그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명품 되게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?
어. 응. 아, 진짜?
어. 근데 되게 안 어울려.
안 어울려?
어. 저번에 나이키랑 슈프림이랑 콜라보한 거 입고 왔었단 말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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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지 알겠다.
나 시장통에서 그 보프레기 파는 그 보프레기 일어나는 거 있지.
어.
그거 파는 그 옷 같았어.
나이키랑 그런 거 엄청 좋아하던데? 근데 진짜 안 어울려.
그 조단이랑 뭐 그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?
어. 조단 좋아하고 나이키 좋아하고 그다음에 막 어, 슈프림 그런 거 추리닝이나 이런 거 위아래 맞추는 거 좋아하잖아 또.
어, 어. 슈프림, 슈프림 엄청 좋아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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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스럽게.
저번에 회색깔 입고 왔었는데 약간 앞지락 좀 지리신 것 같더라고.
응. 어. <laughs> 다 늘어났잖아. 막 무릎 늘어나고 여기 <laughs> 막 묻어 있고 여기.
어, 어.
너무 별로 뭘 입어도 태도 안 나고 그냥 뭐 이쁘지도 않은데 맨날 근데 그런 거 사는 게 너무 요- 되게 대단한 것 같아. 어.
저번에 그 점 되게 빼고 왔다는 거야, 얼굴에.
어.
그래가지고 점을 뭐- 어, 어, 어.
아, 점을 뺀 거야?
점 뺐는데 그 여기에 있는 입술에 있는 점은 안 빼더라고.
어. 아, 그거 굳이 그걸 왜 안 뺀대?
굳이 다 뺐는데 여기 있는 점만 안 빼더라고.
그거 뭐 재밌지도 않은데 그 맨날 왜 그걸 안 뺀대?
모르겠어 그거 뭐.
그분 근데 약간 또 막 그런 거 있잖아. 유머 칠 때도 예?
뭐, 뭐 하냐?
예?
뭐해?
아, 저희 아는 사람 얘기하고 있었어요.
저희 예, 아는 사람 얘기하고 있어.
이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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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아는 사람 아는 형 있어가지고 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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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예.
아니 아니 그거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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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저희 아는 형 예.
오해하시겠네 오해하시겠네 오해하시겠네.
아는 형 여기 왼쪽에 있어가지고 되게 막 유머 치고 할 때도 막 안 웃긴데 얼굴로 막 이상한 표정 짓더라고.
어. 뭐 뭐 어떻게 썼지? 막 이, 이, 어.
막 약간 목 꺾으면서 막 이래.
막 헌팅 포차 가면은 자기 뭐 일 순위로 막 뽑힌다 그러고. 근데 그거 알지? 자기 알아보라고 이거 계속 하는 거 알지?
어. 이렇게 그리고 막 마스크 마스크 벗잖아 일부러 막.
마스크도 쓰고 다녀?
마스크 썼다가 이쁜 여자 있으면 자기가 벗는데 근데 예?
나 안 가.
아 아니야, 선배님 아니라니까.
선배님 얘기 아닙니다.
폰트풍철 안 다닌다니까.
아 선배님이요? 그러니까 선배님 아니죠.
아, 선배님 얘기 아니에요.
이건 나잖아.
아니 아니 이거 이거는 예, 담 걸린 사람 되게 많아요.
아 이게 담 걸려가지고 그런 거야 아마. 계속 이렇게 아 하고 막 이래가지고.
예. 그거 안 먹히면은 자기 막 메기 닮았다고 어, 막 무슨 생선 개그 이런 거 유머 치더라고.
어. 메기?
근데 최악에 막 거기 그때 막 욕조 막 수산시장 근처에서 욕조 막 숨어 있어서 자기가 막 어디 있는지 찾아보라고 막 <laughs> 수산시장 사장님 막 가라고 했는데 굳이 막 패키치고
최악이다. 무슨 수술도 했다 그러던데? 무슨 수술?
어 수술 뭐지 앞에 머리 심었다고.
아 진짜로?
어 이게 심었는데도 이렇게 되게 넓어. <laughs> 어 근데 뭐 그거는 뭐 자기 어차피 만족이니까 그냥 괜찮.
아 진짜? 자기만 어 자기만 좀.
어 만족.
그 옛날 옛날 사진 보면은 진짜 완전 너무 빻았던데 그지?
네. 음. 음. 어.
누가?
아 제가 아는 형
아는 형 그 있어요.
네가 아는 형이 어딨어?
되게 많아요.
춘천에?
예, 예, 춘천에.
네, 춘천에 강원대학교 다니는.
예.
확실해?
네.
예.
그리고 보조개도 있다? 너무 안 어울리게?
보조개 양쪽에 어, 아 양쪽에 다 있잖아.
어.
<laughs>
그 예?
사진 봐봐. 사진 봐봐.
아, 사진은 없어요.
예, 사진을 왜 갖고 다녀? 남자 사진을 왜 갖고 다녀?
그렇게 친하진 않. 예.
얘 아는 형인데 왜 네가 알아?
저, 저, 아 저도 그때 술 몇 번 먹었어요, 같이.
선배님 왜 이렇게 <laughs> 신경 쓰시나 봐.
씨, 내 얘기잖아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야, 대한민국에 입술에 점 있고 이거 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된다고, 씨.
되게 많아요. 메리아스 있고 그 란닝 입고 자기 두꺼비 아저씨 그 예?
나잖아.
아니요 아니요.
아니 아니 아니.
두꺼비 아저씨가 나잖아.
아 두꺼운 아저씨요. 두꺼운 아저씨.
두꺼비 아저씨잖아.
아 두꺼비 아저씨 아닌데.
어 근데 선배님 여기 점 있네요.
어 그러네요.
알았잖아.
아 그리고 보조개도 있고.
어 선배님 나이키.
알았잖아. 알았잖아.
오.
나 아니야.
선배님 아니에요. 선배님 같은 사람이지 뭐. 선배님 같은 사람. 그지?
음 이름 이름도 뭐지?
이상 뭐였더라?
음, 개새끼야, 나잖아.
아 이상전이요.
아니야, 이상 전, 전.
이상전. 이상전 상전이요.
상전이 형.
음, 놀리는 것 같은데?
아니 아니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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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님.
근데 왜 다 한 끗씩 달라?
<laughs> 아, 뭐.
아 그래도 저희도 어, 말하다 보니까 놀...
그러네요.
이상 전이고
네.
네.
좀 더 오른쪽 왼쪽이고 왜 한 끗씩 달라?
선배님도 머리 머리 심으셨어요?
나 했지. 했지.
아 그분은 선배님은 뒤에서 앞에 신었죠. 그분은 앞에서 뒤로 심으셨어요.
어, 다.
뒷머리가 없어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씨, 다 한 끗 차이네. 뒤로 다녀? 왜 뒤로 심어?
아, 여기가 다 텅 비어가지고. 커피 마시러 갈까?
그럴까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사람 기분 나쁘게 해놓고서 어디가.
날 좋아해줘. 아무런 조건 없이.